네, 반갑습니다. 최과장입니다. 자, 오늘 연구 대상은 초반에 구인수가 나왔을 때 각보기 좋은 사저격수 트위치 덱입니다. 저번에는 사주시자 사저격수로 보여드렸는데, 자, 이번에는 삼실험체를 받으면서 가는 덱이고요. 자, 현재 통계에서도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각을 보는 방법은 초반에 구인수 각이 만들어진다면 가죽투사 리롤의 드레이븐, 트타 리롤덱, 주시자 제리덱, 그리고 해당 기물들이 잘 뜨는 쪽으로 각을 보시면 되고, 잘 뜨지 않고 겹친다면 레벨업 쳐서 저격수 트위치 덱으로 각을 보시면 됩니다. 자, 덱 구성부터 바로 보시죠. 자, 육 렙 덱 구성입니다. 자, 현재 구인수로 가기 좋은 빌드업은 가죽투사 리롤의 드레이븐, 주시자 제리, 포스트타, 투사 갱플렁크 정도 있고요. 여기서 잘 뜨는 쪽으로 빌드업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렙에는 사저격수 삼 실험체 기반으로 맞춰주시면 되고, 케이틀린 안 뜨면 제리 받으시면 됩니다. 자, 구 레벨에는 육 호 유닛 또는 제이스 넣어주시고요. 저격수 상징이 떴다면 상징은 앨리스나 앞라인 주시고 육저격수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자, 배치는 트위치가 스턴에 맞지 않게 뒷라인 템 없는 저격수 유닛을 중앙에 모아서 상대방 앨리스 스턴을 유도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앨리스만 상대방 딜러 유닛을 따라다니면서 좌우로 움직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덱은 트위치의 템도 중요하지만 문도의 템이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자, 서브 탱템 같은 거 넣어주면 금방 무너져서 탱템도 설계하면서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은 추천 아이템입니다. 자, 트위치는 구인수 무대 레드, 대체템으로는 레드 대신에 수은 좋고요. 자, 그리고 총검, 라위, 주검 및 유물템으로는 징총 추천드립니다. 자, 문도는 메인 탱템 챙겨주시고요. 케이틀린은 블루, 무대, 라위, 대체템으로는 블루 대신 쇼진, 방파자 및 공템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앨리스는 스킬을 빨리 쓸 수 있게 수맹, 그리고 남는 탱템 넣어주시고요. 자, 이상현상 추천은 될 수 있으면 문도한테 탱 이상현상, 요새와, 깊은 뿌리, 돌피부, 거대한 형상, 방벽, 바위게 동료 등 챙겨주시고요. 돈 여유가 없다면 트위치한테 용의 영혼, 난도질 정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증강체 추천입니다. 자, 증강체는 저격수 문장 및 왕관, 저격수의 은신처, 전투 및 아이템 증강체는 반짝이는 것들, 콩꾸러미, 준비운동, 자, 돈 및 경험치 증강체는 사후지원, 재빠른 무정, 끈질긴 연구, 어수선한 마음, 급매 추천드립니다. 자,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플레이 영상 바로 보겠습니다. 자, 이번 플레이 영상은 제가 플레이 후 음성만 따로 녹음을 했습니다. 자, 이번 판 조우자는 아이템 모르고요. 아이템 모르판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 이야기했듯이 좀 아이템이 많으면 좋은 고물상덱 쪽으로 각을 봐도 좋습니다. 첫 기물 페어가 럭스가 떴었고 아카데미템을 확인했더니 루난 오모그 복원이었습니다. 자, 상대방 정찰 한번 해주었고요. 첫 번째 증강체에서는 무난하게 새로운 시대를 골라주었습니다. 자, 아카데미 쪽으로 빌드업 하려고 딩거템을 설계해 주었고요. 신지드 이성 좋습니다. 자, 그리고 럭스 이성 좋습니다. 자, 초밥에서는 벨트를 가져와 태블망을 좀 만들어 주었고, 어, 레오나 이성 좋습니다.
자, 크림 라운드에서는 지팡이, 대검, 곡궁이 나와줬고요. 자, 근데 여기서 트위치가 떠줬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증강체까지 보면서 정찰을 해보니까 딩거덱 쪽으로 가시는 분이 두 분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 포함하면 세 명이 가는 건데 굳이 싸울 필요 없겠다 해서 트위치 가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서 저격수 트위치 덱 쪽으로 각을 봐주면서 꿰뚫는 연꽃을 먹어줬습니다. 자, 제조업기가 있으니까 복원을 돌리고 블루는 나중에 캐틀 사용하면 되겠죠. 복원 돌려서 스태틱이 나와줘서 트위치 바로 주었고요. 자, 덱 구성은 삼 실험체 사저격수 이렇게 덱 구성 짜주고요. 자, 초밥집에서는 트위치 대검이 있어서 바로 죽검을 만들어 줬습니다. 자, 크림 라운드에서 대검, 망토 두 개, 벨트, 장갑 나왔고요. 자, 문도도 나와줘서 트위치 쪽으로 가길 잘했죠. 여기는 아무래도 아카데미 템이 루난이고 루난 증강체가 떠서 아카데미 각을 봐준 것 같죠. 자, 이렇게 아카데미 템에 루난 나오면 이즈리얼 루난 좋습니다. 자, 마지막 증강체에서는 철퇴의지 먹어줬고요. 사다시에 팔 렙을 찍어주고 트위치 이성, 앨리스 좋습니다. 자, 문도 이성 좋고요. 자, 스태틱하고 장갑 제조합기 돌려줬는데 자, 수은하고 조끼가 떴습니다. 자, 문도와 트위치가 이성이 되었으니까 계속 돈 모아서 구렉각을 봐줬고요. 자, 이번 초밥에서는 벨트를 가져와서 문도한테 워모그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사포스 트타 리롤덱입니다. 자, 초반에 트타 잘 뜨고 구인수 무대각 나오면 각이 너무 좋죠.
자, 이상현상에서는 용의 영혼이 초반에 바로 떠서 돈 더 안 쓰고 바로 먹어줬습니다. 앞라인도 충분히 단단하기도 했고요. 자, 오 다시 일에 구 레벨을 찍어주고 성전 스웨인 올려주면서 좀 다시 reroll을 쳐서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베이스 찾아서 올려줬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칠 반군대. 자, 트위치가 잘 잡아주죠. 자, 초밥집에서는 가고일을 가져와서 문도템을 다시 깔끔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기동타격대 특패 아칼리 리롤덱. 아직 칠 렙이어서 이쪽은 삼감시자라 조금 힘이 딸리긴 합니다. 자, 이번 상대는 아카데미 딩거덱. 자, 문도가 앞에서 좀 잘 버텨줘서 자, 이겨줬습니다. 자, 케이틀린 바로 사주고 크립에서 챔피언 복제기가 좀 떠졌고요. 트위치 이성 한 장이 더 나와줬고, 자, 구 렙에 십 렙 갈 필요 없이 구 렙에 그냥 reroll을 쳐서 트위치 삼성각을 봐주기로 했습니다.
금방 끝나니까.
자, 케이틀린한테 삼 템 맞춰줬고요. 자, 이번 상대는 삼가족 육투사 덱입니다. 자, 이분이 좀 강했던 게 초반에 피관리가 좀 잘 되었었는데, 자, 바이올렛한테 탐식적 입맛 이상현상을 줘서 계속 먹이면서 키우고 있었더라고요. 자, 이번 상대는 다시 아카데미 딩거덱. 현재 세 명 남아있는 상태고요. 어, 문도가 튼튼하다 보니까 트위치가 잘 잡아줍니다. 자, 초밥집에서는 앨리스한테 줄 수맹을 하나 더 가져오고요. 그리고 트위치 삼성을 찍기 위해서, 어, 계속 돈을 모아줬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삼가족 육투사. 자, 바이올렛 잡아줬지만 아쉽게 드레이븐까지 못 잡아줬습니다. 자, 케이틀린까지 이성작이 좀 떠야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는 계속 reroll 치면서 아, 케이틀린 이성 좋고요. 자, 트위치를 계속 찾아줬고, 아, 하지만 트위치 한 장만 나오면 되는데 자, 안 나온 상태고요. 어, 결국 못 찾아준 상태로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도망칠 수 없어.
자, 세비카가 저 케이틀린한테 바로 와서 아마 캐틀이 죽었으면 좀 위험할 뻔했는데 다행히 살아서 어, 마지막까지 잘 잡아줬습니다. 자, 그래서 사저격수 트위치 덱으로 일 등을 해주었고요. 또 오늘은 그래서 아카데미 딩거덱 각을 초반에 보려고 했지만 삼 다시 일에 트위치가 나와줬고 구인수 탱각도 보였기 때문에 삼 다시 이 증강체 구간에서 정찰 후 덱 전환을 해주었습니다. 저까지 아마 아카데미 딩거덱을 갔으면 삼 아카데미 딩거 전쟁이 시작되었을 것 같은데 또 반군덱까지 있었기에 또 일라오이 이성 찍히는 것도 하늘의 별 따기였겠죠. 현재 덱 티어 밸런스가 너무 괜찮기 때문에 뭐 잘 나오는 쪽으로 또는 겹치지 않는 쪽으로 전환이 가능하다면 그쪽으로 전환을 해서 가주시면 기물 억까도 그나마 덜 당하기 때문에 양각을 보면서 하는 플레이를 좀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순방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